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렇게 비대면으로나마 여름의 거룩한 모임을 함께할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와 사회의 모습은 점점 진리를 구별하기 어려워가고 사람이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며 서로 혐오의 단어들을 쏟아내는 모습으로 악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님의 말씀만이 진리이고 길임을 깨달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영육의 허리띠를 맬 수 있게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무장한 이 거룩한 옷들을 이 진리의 허리띠로 매어 고정하고 완성하여 주님의 진리가 주는 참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 1일차 비대면 수련회를 통해 배운 내용들, 전도사님의 말씀과 찬양 등을 통해 깨달은 바를 내일이면 언제 그랬냐는 듯 잊지 않고 살게 하시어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적용하게 예수님 없는 일상에서 예수님이 조금이라도 스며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작은 실천들을 늘려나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일도 주님, 온전히 거룩한 모임을 지킬 수 있도록 지금 이 기도를 함께 드리는 우리 각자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마지막 폐회 예배 때 사회적 거리두기 및 방역 지침을 지켜 모일 그때에 그 모임을 가로막는 사탄의 공격을 두려워하지 않고 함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지혜롭게 조절하고 일정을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정 주를 사랑하는가 때가 되면 밝히 드러날진대 우리의 주를 향한 이 믿음이 거짓된 것으로 드러나지 않도록 지금부터 영원토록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